안녕하세요, 실버스노우입니다. 오늘은 아주 통통하고 예쁜 딸기 자수를 아기의 옷에 수놓아 보려고 합니다. 그러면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Go go! 스케치는 파일럿 열펜으로 아기의 옷 위에 바로 그렸는데요. 이 디자인의 경우 제가 무료 도안으로 공유했어요. 그래서 댓글과 더보기란을 확인해 주시면 됩니다. 오늘은 총 4가지 스티치로 한번 완성해 볼 건데요. 제일 먼저 weaving stitch입니다. 예쁜 시침핀이 필요해요. 만약에 시침핀이 없으시면 사용하지 않는 바늘로 대체하셔도 됩니다. 왼쪽 끝에서 나와서 시침핀 전체를 감싸면서 오른쪽 끝으로 바늘을 넣었어요. 이번에는 중앙 쪽에서 나와서요. 중앙 시침핀을 걸어서 기둥을 만들어 주시고요. 바늘로 한번 통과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왼쪽 상단 부분 기둥을 통과하고 이번에는 가운데에 기둥만 한번 통과할게요. 다시 오른쪽 끝 기둥과 왼쪽 끝 기둥을 통과해요. 이런 식으로 번갈아 가면서 바구니를 짜듯이 직조해 주시면 됩니다. 위에 면을 다 채웠다면요. 이번엔 아래쪽 기둥들을 한번 채워보도록 할게요. 같은 원리로 계속 반복할 건데 1, 2, 3번 기둥이라고 하면 2번만 통과하고 다시 3번과 1번 기둥을 통과해 주시면 됩니다. 바늘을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면서 기둥을 번갈아 통과할게요. 끝까지 다 채웠다면 실을 감싸면서 바늘을 나가주시고요. 이렇게 시침핀을 빼면 입체적인 스티치가 됩니다. 제가 되게 좋아하는 붉은 색상의 실인데요. DMC 3328번 6가닥을 통째로 한번 사용할게요. 아기의 옷에 수놓을 거기 때문에 매듭 짓지 않고 저런 식으로 위에서 아래로 바늘을 넣어서 3땀 정도 랜덤하게 직선을 수놓고 바깥으로 나온 실을 잘라서 시작을 해볼게요.
이렇게 하면 매듭 없이 실도 단단하게 고정되어서 착용감도 편한 자수를 수놓을 수 있습니다. 저는 총 5개의 기둥을 세웠어요. 왼쪽 상단에서 실을 나와서 5개 시침핀 전체를 감싸서 오른쪽 상단으로 바늘을 넣어요. 동일한 방법으로 안쪽에도 한번 기둥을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다 세웠다면 본격적으로 위빙을 한번 시작할게요. 가운데 기둥을 중심으로 번갈아가며 기둥을 통과해서 먼저 직조를 시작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아래쪽에 어느 정도 채워졌다면 다음 시침핀을 감싸면서 넘어가서 나머지 기둥들을 계속 확장해가면서 면을 채워주시면 됩니다. 이런 식으로 곡선 부분을 다 채웠다면 이제 5개의 1, 2, 3, 4, 5번 기둥을 1, 3, 5번과 2, 4번을 이렇게 두 가지 파트로 나눠서 번갈아 가면서 지그재그 왔다 갔다 채워보도록 할게요.
다 채워주셨다면 시침핀을 빼서 제거해 주시고요. 약간 말린 딸기 같죠? 딸기를 살짝 위로 올려서 아랫부분 면 원단에다가 세 번의 직선을 그어서 실을 고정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동일한 색상의 실 한 가닥만을 사용할 건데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번 직선을 떠서 시작 스티치를 만들어 주시면 됩니다. 옆 면만 작게 한 땀씩 떠서 원단에다가 우리가 만들어 놓은 딸기를 고정해 보도록 할게요. 간단하게 고정했다면 저는 붉은 색상의 양모 펠트가 있어서요. 저런 식으로 안쪽으로 밀어 넣어서 통통하게 한번 채웠습니다. 만약에 이게 없으시면 그냥 흰 색깔 솜을 사용하셔도 무관합니다. 아래쪽을 봉합하듯이 다시 직선으로 한 땀씩 떠서 고정합니다. 그리고 삐져나온 솜들은 가위로 살짝 잘라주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두 땀 또는 세 땀을 떠서 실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시침핀 하나만 써서 한번 직조를 해볼 건데요. 시침핀을 중심으로 실을 감아서 기둥을 두 개 세워주시고요. 오른쪽 기둥과 왼쪽 기둥을 번갈아 지그재그로 통과하면서 위빙을 해주시면 됩니다.
바늘을 바깥으로 나가서 이렇게 고정하면 됩니다. 같은 원리를 사용해서 딸기 잎을 표현해 볼게요. 987번 6가닥을 통째로 사용했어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세 땀 떠서 시작 스티치를 만들어 주시고요. 기둥을 2개 세워서 지그재그로 왔다 갔다 하며 예쁜 잎을 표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잎을 세 가닥, 약간 앞머리 같기도 한데요. 이렇게 잎을 세 가닥 다 표현했다면 안쪽으로 보이지 않게 다시 세 땀을 떠서 실을 고정해 주세요. 조금 연한 색상의 붉은 색깔 실 760번 6가닥을 통째로 사용해서 다른 딸기도 한번 수놓아 볼게요. 첫 번째 딸기 위빙이 조금 어려우셨던 분들은 이번 영상 다시 보시면서 천천히 직조 방법을 익혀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동일한 방법으로 실 한 가닥을 사용해서 딸기를 살짝 고정하며 입체적으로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3052번 6가닥 실을 사용해서요. 딸기의 잎을 한번 표현해 볼게요. 다음으로 체인 스티치입니다. 시작에서 바늘을 넣어서 실이 나온 같은 구멍에 바늘을 넣어주시고 앞으로 일정 부분 이동해서 바늘에 실 고리를 걸어주시면 됩니다. 다시 또 실이 나온 같은 구멍에 바늘을 넣고 앞으로 바늘을 넣어서 바늘에 실 고리를 걸고 계속 반복하면서 예쁜 사슬 모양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마무리는 체인 바로 바깥으로 작은 직선 하나를 떠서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3052번 세 가닥만 한번 사용해서 줄기를 체인 스티치 할게요. 이것도 마찬가지로 매듭 짓지 않고 세 땀 떠서 시작 스티치를 만들어 주시고요. 촘촘하게 아래쪽부터 위로 올라가는 체인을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Fly stitch로 잎을 표현해 볼 건데요. 가운데 직선 기둥을 먼저 세워주시고 그걸 중심으로 왼쪽에서 실이 나와서 오른쪽으로 대칭되게 바늘을 넣어요. 중앙 기둥의 끝구멍으로 바늘을 넣어서 실을 걸어주시면 됩니다. 그런 뒤 바로 바깥으로 작은 직선을 떠서 고정해 주시면 돼요. 계속 한번 반복해 보도록 할게요. 다 중앙선을 따라 채웠다면 옆에는 간단하게 직선을 그어서 덜 채워진 부분을 마저 수놓아 주시면 됩니다. 987번 6가닥 통째로 사용해서요. Fly stitch로 딸기 잎을 수놓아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는 조금 연한 초록색인데요. 988번 6가닥을 사용해서 동일하게 수놓아 볼게요. 제가 최근에 빠진 스티치인데요. Popcorn lazy-daisy stitch예요. 이걸로 딸기의 꽃을 한번 수놓아 볼게요. 먼저 작게 체인 스티치 하나만 만든 거죠. Lazy daisy stitch라고 하는데요. 이걸 만들어 주시고 고정하지 말고 만들어진 루프에다가 바늘을 넣고 바늘 밑에 실을 감아서 또다시 위로 입체적인 루프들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저는 총 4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다 만들었다면 바늘로 루프들을 하나씩 통과해서 걸어주시고요. 실을 아래에서 위로 바늘 등을 타고 감아서 당겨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렇게 입체적인 스티치가 만들어졌어요. 그리고 원단 바깥으로 나가서 꽃잎을 고정해주시면 완성됩니다. 개인적으로 통통해서 되게 귀여운 스티치 같아요. 이걸 동일하게 한번 5개 수놓아서 예쁜 꽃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다 수놓았다면 뒷면으로 보이지 않게 숨겨가면서 세 땀 떠서 실을 고정해 주시면 됩니다. 이번에는 예쁜 노란 색깔 비즈를 한번 사용해 볼게요. 동일한 색상의 실 한 가닥을 사용해서요. 먼저 실을 시작 스티치 없이 원단에다가 세 땀 떠서 고정해 주시고요. 그런 다음에 중앙으로 바늘을 넣어서 바늘에다 저는 비즈를 6개를 달았습니다. 이거는 취향껏 꿰어주시면 되는데요. 비즈는 꼭 두 번씩 통과하니까 다시 통과해서 단단하게 고정해주고 다시 바늘을 넣어서 이번에는 비즈를 3개만 한번 통과해봤어요. 그래서 안쪽으로 살짝 말려 들어가는 그런 모양을 만들어 봤습니다. 그럼 요렇게 <laughs> 너무 귀엽지 않나요, 여러분? <laughs> 이렇게 조카가 입은 예쁜 딸기 자수가 완성이 됐습니다. 요 자수는 옷에 수놓아도 좋고요. 그냥 티코스터 같은 데 수놓아서 간단하게 포인트를 주기 좋은 것 같습니다. 오늘도 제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우리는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